아마 다른 방송에선 이 뉴스 다 버렸을 겁니다. 사람이 사람의 얼굴을 발로 찬다. 이 국민의당 제보 조작 사건을 공모한 혐의를 받고 있는 이준서 전 최고위원이 지난 5월 말경 폭행 혐의로 경찰의 조사를 받은 사실이 뒤늦게 확인됐는데 그 폭행 장면 섬찟합니다. TV조선이 폭행 사건 당시에 영상을 단독 입수했습니다. 강석 기자가 보도합니다.
공원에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. 흰옷에 가방을 맨 남자가 앉아있는 남자를 다그칩니다. 흰옷을 입은 남자는 검정색 옷을 입은 남자와 다투는가 싶더니 갑자기 앉아있는 남자 얼굴을 발로 걷어찹니다. 맞은 남자는 몸을 휘청거리더니 코를 감쌉니다. 더 멀리 도망가더니 주저앉습니다. 흰옷에 가방을 맨 사람은 국민의당 제보 조작을 공모한 혐의를 받고 있는 이준서 전 최고위원입니다. 이 전 최고위원은 지난 5월 29일 인천의 한 공원에서 39살 A씨를 폭행한 혐의로 불구속 입건됐습니다. 이 전 최고위원에게 맞은 A씨는 전치 3주의 상해를 입었습니다. 폭행 이유는 개인적인 것으로만 알려졌습니다. 경찰 조사에서 이 전 최고위원은 직업란에 자신이 운영하는 디자인 회사의 이름만 기입했습니다. 국민의당 당직도 맡지 않았고 얼굴도 잘 알려지지 않아서 조사를 맡은 경찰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. 인천 연수경찰서는 이 전 최고위원에게 상해 혐의를 적용해 불구속 기소 의견으로 지난달 말 검찰에 송치했습니다. TV조선은 이 전 최고위원의 해명을 듣기 위해 수차례 전화를 걸었지만 연락이 닿지 않았습니다. TV조선 강석입니다. 최고위원은 지난 5월 29일 인천의 한 공원에서 39살 A씨를 폭행한 혐의로 불구속 입건됐습니다. 이 전 최고위원에게 맞은 A씨는 전치 3주의 상해를 입었습니다. 폭행 이유는 개인적인 것으로만 알려졌습니다. 흰옷에 가방을 맨 남자가 앉아있는 남자를 다그칩니다. 흰옷을 입은 남자는 검정색 옷을 입은 남자와 다투는가 싶더니 갑자기 앉아있는 남자 얼굴을 발로 걷어찹니다. 맞은 남자는 몸을 휘청거리더니 코를 감쌉니다. 더 멀리 도망가더니 주저앉습니다. 흰옷에 가방을 맨 사람은 국민의당 제보 조작을 공모한 혐의를 받고 있는 이준서 전 최고위원입니다.
아마 다른 방송에선 이 뉴스 다 버렸을 겁니다. 사람이 사람의 얼굴을 발로 찬다. 이 국민의당 제보 조작 사건을 공모한 혐의를 받고 있는 이준서 전 최고위원이 지난 5월 말경 폭행 혐의로 경찰의 조사를 받은 사실이 뒤늦게 확인됐는데 그 폭행 장면 섬찟합니다. TV조선이 폭행 사건 당시에 영상을 단독 입수했습니다. 강석 기자가 보도합니다.
공원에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.